분사구문 잠깐 복습하면 뭐였어요? 접속사 다음에 조동사 나오고 컴마가 있고 조동사 이렇게 있으면 주어가 동사할 때 주어가 동사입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자고? 그냥 뭐뭐 할 때 이렇게 고친다는 얘기죠. 그래서 ing로 쉽게 고치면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니까 등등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은 반드시 앞에 있을 때 컴마를 찍지 않으면 뭐랑 헷갈리니까? 동명사랑 헷갈리니까 컴마를 찍어서 뭐뭐 하는 것이란 동명사가 아니고 뭐뭐 하면, 뭐뭐 하니까 이렇게 나타나주는 것을 보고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분사 구문은 굉장히 쉬워서 어제는 그죠? 그냥 ing로 고치면 다 맞고 뭐뭐 하면서 뭐뭐 하니까 등등으로 해석할 수 있었는데 오늘은 되게 많이 어렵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As I learned this before. As를 이렇게 바꿔서 그 전에 배웠기 때문에 I can explain, 제가 나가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요. 됐니? 그럼 이거를 어떻게 고치면 안 되냐면 이렇게 만약에 쓴다면요. 이건 뜻이 뭐라 그랬어? 이렇게 되죠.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면 돼? 저번에 배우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말 됩니까? 지금 배우니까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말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아니까요. 쌤 보고 오늘 실강이라고 소리 날래요.
해석을 해야 되냐면 이미 뭐뭐 했으니까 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아니, 그때는 모양을 좀 다르게 바꿔주는 거예요. 어떻게 바꾸냐면
쌤 요즘 문자 답장 안 해요.
having pp로
녹화했어요. 그래서
having pp로 써야 되는데,
확실했다.
자, 이제 쓸게. 어떻게 쓰냐면 접속사, 조동사, 컴마, 조동사인데 이 동사하고 이 동사를 비교할 때 이 앞에 있는 동사가 훨씬 더 먼저 발생했으면 해석을 이미 뭐뭐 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때는 모양을 어떻게만 having pp로 바꿔줍니다. 이걸 보고 완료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다른 문제요. 먼저. 그래서 having learned this before 이렇게 컴마 끊으면 해석 어떻게 해? 전에 이미 배웠으니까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맞습니까?
예.
네.
근데
수동 분사 구문을
독하고 있어요?
밑에 문장을 보면 as he was asked to make a speech.
어,
be동사 pp니까 자기가 ask 한 거니 남이 ask 한 거니? 남이 ask해서 ask 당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ask 물어보다 또는 부탁하다라는 뜻이니까 그 남자가 뭐 하기로 연설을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뭐 했다? 불안했다라는 뜻입니다. 됐어요? 그럼 뭐랑 뭐랑 똑같으니까 he랑 he랑 똑같죠? 맞아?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걸 뭘로 고치면 돼? Ing로 고치면 되죠? 그럼 being asked가 되어서 부탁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되겠습니다. 한 번 더 할게. As I was bitten by that dog. 그 개한테 bite 뭐 됐기 때문에? 물렸기 때문에 I am afraid of it now. 지금 되게 무섭습니다. 한번 물렸으니까. 그러면 I랑 I랑 똑같죠? 그럼 I 빼고 그럼 이걸 ing로 고치면 되죠? 이걸 ing로 고치려고 봤더니 이것이 더 먼저 발생하고 이것이 나중에 발생한 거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고치라 그랬죠? having pp로 고치라 해서 having been bitten. 됐어요? 그런데 쓰려고 보니까 뭐는 생략을 해도 된다고. being이나 having 생략해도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pp는 뭐뭐 되다라는 뜻인가? 맞아요? 이미 뭐뭐 되다라는 뜻이니까 be동사 pp는 이미 끝난 상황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pp 형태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과거를 나타낼 수 있어서 굳이 앞에 being이나 having been 같은 거를 쓸 필요가 없게 돼요. 알겠어? 그래서 적어봅시다. 접속사 다음에 조동사 나오고 콤마 다음에 조동사 나오는데 이 동사 모양이 be동사 pp예요. 그럼 어떻게 쓴다고? 마지막 being은 빼도 됩니다. 그래서 pp만 남게 되죠. 또 having been pp도 마찬가지로 having been은 생략을 해도 됩니다.
C번 밑에 문장을 보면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이기 때문에 컴마 모든 레스토랑, 식당들이 사람으로 가득 찼다라고 돼 있죠. 아니야. 이때 주어하고 주어를 비교해 보니까 같은 주어, 다른 주어? 다른 주어라서 이때는 그대로 써줘야 돼요. 하지만 이것은 뜻이 있어 없어? 그래서 뜻이 없기 때문에 빼도 전혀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하지만 주어를 빼면 안 되니까 주어를 그대로 써줘야 되므로 이 같은 주어를 계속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it being 이런 식으로 이상한 단어가 되죠. 한 번 더 해볼게. 뭐라고 적냐면 1번, 2번 there 아니다. 뭐 하기 때문에 학생이 하나도 없어서 엠제이 선생님이 집에 갔습니다. 학원이 망했나 봐. 큰일 났네. 자, 아무도 없어서 집에 갔다는 얘기를 할 거야. 자, 됐냐? 그러면 같은 주어를 없애려고 하다 보니까 주어가 똑같아, 달라? 다르죠? 이때는 없앨 수 없으니까 there를 그대로 쓰는 거야. 어, 잘못 썼다. 그죠? 이거 없어야 되는데. D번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은 분사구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ing가 맨 앞에 나오면 뜻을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죠? 네, 맞죠? 맞습니까? 이 강에서 수영을 하다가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만약 일반 사람 해석을 잘못하면 어떻게 되죠? 영주체육관에서 수영을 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죽었다라고 누가 해석을 잘못하면 영주체육관은 죽음의 수영장이야. 왜? 거기 갔기 때문에 죽은 거잖아. 어떻게 해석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죠. 맞지? 이렇게 해석하면 그 강이 죽음의 강이야. 그래서 거기 갔으니까 죽은 거예요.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석해야 돼? 강에서 수영을 하다가 그때 우연히 죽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겠죠. 뭐뭐 때문에가 아니고. 그래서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억지로 이런 말을 끼워주는 겁니다.
뭐뭐 하니까로 해석을 하면 안 돼. 잘못하면 큰일 나. 영주체육관은 죽음의 체육관이 되고 옆에 집값 다 떨어지고 사람들 다 이사 갈 거야. 안 된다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억지로 뭐뭐 하면서라고만 해석을 하게 하려고 억지로 while 같은 말을 앞으로 끼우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다시 써보면요. 의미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라기보다 어떻게? 뭐뭐 하니까로 해석을 하면 안 되니까 억지로 다른 접속사를 끼워놓게 돼요. 그 다른 접속사의 대표적인 것은 while, as, if 등등등이 있어요. 숙어처럼 쓰이는 분사 구문이란 자주자주 쓰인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자주 쓰이는 것이니까 한번 읽어보면 되겠죠. 첫 번째, 일반적으로 말해서 영어로 뭐라고? Generally speaking. 뭐뭐를 감안하면 영어로 뭐라고? Considering. 엄밀히 말해서 영어로 뭐라고? Strictly speaking. 뭐뭐로 판단하건대 영어로 뭐라고? Judging from. 솔직히 말해서 영어로 frankly speaking. Speaking of는 뭐뭐에 관해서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말하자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아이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지 않아? 매운 음식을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 되겠죠. 마지막 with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꼭 적어. 분사라고 적지 말고 ing, ed가 나오면 뭐뭐 한 채로의 뜻입니다. 대표적으로 입에 음식물이 가득 찬 채로, 팔을 크로스한 채로, 즉 팔짱을 낀 채로, 또는 다리를 크로스한 채로, 즉 다리를 꼬인 채로 이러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헷갈리는 게 팔이 크로스 하니 크로스 되니? 크로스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느낌상? 혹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팔은 뭐가 없어? 정신이 없어. 뇌가 정신이 있는 거죠. 그래서 뇌가 내려가지고 팔이 움직이는 거지 팔이 혼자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ing를 쓰거나 사람의 팔이나 다리 일부가 나와가지고 ing를 쓰게 되면 그건 지 혼자 움직이게 되는 것이니까 안 돼요. 그래서 머리가 움직이게 해서 팔다리가 움직이게 되는 것이므로 수동의 의미니까 ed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고등학생들도 어려워하는 대목인데 이거 너무 그냥 한 군데다 몰아놔가지고 어려울 수밖에 없어. 워크북 만약에 다 틀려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책을 보고 천천히 천천히 풀어보면 되겠어요. 오늘은 나랑 같이 할 문제는 2번 합시다.
내가 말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자, 밑줄 그어 분사구문으로 맞춰 써볼게요.
쌤, 요새 문제 진짜 안 해요.
There하고 I가 같은 주어입니까? 다른 주어입니까?
아, 다른
다른 주어죠. 그대로 쓰고 나서 ing로 고치면
근데 가은이한테도 그랬죠? 가은이가 쌤,
2번 As he was chosen to be the team captain. 주장으로 뽑혀서 그 사람이 흥분되었습니다. 자, 봐. 똑같습니까? 이번에는 he가? 그죠? 그럼 이걸 그대로 내려서 ing로 쓰면 되겠네. 3번. 앞에 he하고 뒤에 he가 똑같습니까? 그럼 이걸 그대로 내려서 being으로 쓰면 되는데 이 동사가 먼저 일어나서 차에 친 게 먼저고 병원에 있는 게 그 다음이니까 being pp로, having pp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쓰고 다시 한번 할게요. 그러니까 pp만 놔두고 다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만 빼고 pp만 빼고 pp만 빼고 다 생략할 수 있으니까 얘를 안 써도 나머지 해봐라. 1번 다 뭐라 했어? 어?
나 I B O B
Check up, check up.
네.
몇 번? A를 고르면 be동사 PP가 되는데 수동태가 되잖아요. 그죠? Leave는 수동태가 될 수가 없어요. 사라졌다 이런 거 없잖아. B가 됩니다. 왜? 이미 뭐뭐 했기 때문에를 써야 되잖아. having PP를 써야죠. 2번은 뭡니까? 빛이 없어서 볼 수 없었다죠? 뭐뭐가 있다 없다는 영어로 there is there are를 쓰기 때문에 there라는 말 그대로 써가지고 나타내는 C가 여기는 틀려도 된다겠어. 되게 어렵습니다. 진짜로 많이 써. 예. 여기 중학교 범위가 없어. 그 다음에 날씨가 허락한다면 두 번째가 답이고요. 그 다음에 판단하건대 judge. 그 다음에 잘 봐. 보고 있냐? By가 있으면 이 PP 고르면 다 맞다 그랬죠? 눈 딱 감고 보라고. 그 다음 3번. 혼자 남겨진 거죠? PP입니다. 프로젝트를 끝냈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말해서 speaking이죠. 눈을 감은 채로 됐습니까? 그녀의 나이를 감안하면 다리를 꼰 채로 독일에 살았었기 때문에. 아, 마지막이죠. 복습할게. 이렇게 쓰면 지금 살기 때문에가 돼요. 그럼 지금 살기 때문에 여기서 독일어를 잘한다 아니고 옛날에 독일에서 살았기 때문에 지금 한국에서 독일어를 잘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독일에서 살았던 경험 때문에 이렇게 써야 되니까 living을 쓰게 되면 지금 산다는 말이 되고 더 옛날에 살았다는 말을 쓰기 위해서 having pp로 쓰는 겁니다. having pp로 쓰면 해석은 뭐뭐 했었기 때문에 라고만 해석이 되는 것이죠. 대단히 어려운 부분을 배웠고 아주 많이 헷갈릴 거고 해도 해도 어려운 부분이니까 오늘 배운 거를 딱 펴놓고 집에 가서 워크북 그렇게 푸시면 조금 풀리지만 그렇게 안 하면 못 풉니다. 알겠죠? 독해할게요.